다양한 500분의 선생님 중에 가장 많은 월매출을 냈던 선생님 갑자기 궁금해서 기억나시나요?
제가 관리해드렸던 선생님 중에 월 매출이 최고를 찍었었던 게 2,700만 원.
아, 아.
월 한 달에.
한 달에요. 와.
그것도 세 제외하고 실수령에서 2,700이었습니다.
와.
그 선생님이 사실은 그 플랫폼에서 활동을 오래 하셨던 선생님이 아니고 1,000만 원을 찍는 데까지 그 선생님이 걸린 시간이 6개월, 채 1년이 안 됐어요.
어머, 어머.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파른 성장세를 올릴 수 있었던 거는.
안녕하세요. 오라클 마인드의 보라입니다. 오늘 타로 상담 플랫폼 타로봄 팀에 인터뷰를 하러 왔는데요. 타로 상담 선생님들을 직접 이렇게 뵙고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코칭해 주시고 지금 500분 정도 타로 상담 선생님들을 코칭해 주셔서 정말 월 2천, 3천도 만드신 동환님 인터뷰를 한번 오늘 들어보고자 하는데요. 선생님들께서 타로 상담 플랫폼에 들어갔지만 또 이게 개인 상담이나 오프라인 상담하고 달라서 내가 왜 상담 활동이 좀 어려울까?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하는 선생님들께서 그리고 또 타로 상담 이 플랫폼을 통해서 내가 좀 상담사로서 성공하고자 한다라는 선생님들 오늘 영상 꼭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환님께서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문동환이라고 하고요. 그 타로봄에서 활동하기 전에 이전 다른 이제 비슷한 플랫폼에서 활동을 한 3, 4년 정도 진행을 했었고, 타로봄 포함해서 한 5년 정도 지금 이제 선생님 운영 관리, 멘토링 부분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한 5년 정도 500분 이상 상담 선생님을 정말 처음 등록부터 고충이 있으시거나 할 때 다 관리를 또 옆에서 든든하게 지켜봐 주시는데요. 이 선생님들이 처음 등록할 때부터 이런 점이 좀 잘 되는 선생님들의 특징이다 하시는 게 딱 보이실 것 같아요. 어떤 게 있으신가요?
잘 되시는 선생님은 처음 준비하는 자세부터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성공하고 못하고는 처음 입점 자료를 보내실 때부터 어느 정도 결정이 좀 나게 돼 있는데, 그거를 정성스럽게 준비해 주셔서 저희 쪽으로 보내주시는 선생님과 아니면은 대충 성의 없이 좀 준비해서 보내주시는 선생님 분류가 이제 나눠지게 되는데, 그것만 보더라도 이 선생님이 플랫폼에서 성공을 할지 아니면은 좀 어렵다라는 부분이 판단이 어느 정도 쓰고, 실제로 그게 결과적으로 성공과 아니면은 자리를 잡지 못하고 운전하는 이런 부분으로 나눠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입점 제안서를 보내는 것만 봐더라도 선생님이 잘 될지 안 될지 딱 아시는 거네요.
네, 그런 부분으로 판단이 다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그 선생님들이 진짜 0명에서 막 인기 상담사로 되시는 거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플랫폼에 들어가서 잘 되는 선생님들, 인기 상담사 선생님들의 비결은 뭔가요?
네. 예를 들어서 이번 달에 10명의 선생님이 들어왔고, 그 10명의 선생님을 제가 멘토링을 하고 코칭을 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그 멘토링과 코칭대로 움직이시는 선생님들은 사실 한두 분에 불과해요. 나머지 7분, 8분은 본인이 하는 스타일도 있으실 거고 코칭에 따라서 잘 안 따라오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코칭에 따라서 움직여주시는 선생님이 성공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여야 이 회사에서도 그 선생님에 대한 지원이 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음. 아, 동아님이 이 어떤 멘토링과 코칭을 해주실지 너무 궁금한데요. 선생님들 들어오면 어떻게 알려주시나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들어왔을 때 이제 어떻게 하면은 콜이 많이 들어와요?
음.
어떻게 하면 상담을 잘할 수 있어요?
음.
기본적인 문의가 많거든요.
아.
근데 상담을 잘하려면 딱 두 가지만 유념하시면 되세요.
아.
우선은 협회나 이런 교육기관을 통해서 많은 교육을 받고 오시긴 하겠지만 사실은 상담을 잘하려면 많이 상담을 해봐야 돼요.
음. 아.
그리고 또 많이 상담을 받아봐야 돼요. 그래서 이 두 가지만 사실 잘하더라도 본인이 모르는 사이에 상담 스킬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거든요.
음. 어.
상담을 많이 하시면 그 상담에 대한 유형별 파악에 대한 부분이 잘 정리가 돼서 상담의 질이 올라가고요.
음.
본인 상담에만 국한되어 있으면 그것도 발전이 좀 힘들거든요.
아.
그래서 다른 선생님들과의 상담을 받으면서 이 선생님들의 장점, 단점 이런 것을 보고 본인 상담에 좀 녹여서 상담의 질을 높여야 결국에는 내담자가 방문했을 때 단골이 될 수 있는 여지가 높아진다고 보거든요.
음. 아.
그래서 많이 상담을 해봐라, 그리고 많이 상담을 받아봐라 라는 부분을 좀 강조를 많이 하고요.
음.
두 번째는 새로 들어왔을 때 이 선생님에 대한 판단을 하기가 내담자 입장에서는 쉽지 않잖아요.
음.
그래서 결국에는 이 선생님을 선택할 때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건 어쩔 수 없이 후기나 리뷰밖에 없거든요.
음.
어플로 음식점에서 주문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리뷰를 보고 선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음. 네.
이것도 마찬가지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리뷰에 대한 중요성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처음에 들어가면 이 리뷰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리뷰에 대한 작업이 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아.
고객이 직접 남겨주는 리뷰도 있겠지만 사실은 고객분들이 그렇게 열정적으로 리뷰를 남겨주시지도 않거든요.
음.
플랫폼에 보면은 이제 처음 무료 상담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지인들이나 이런 분들을 통해서 무료 상담을 받고 그 상담에 대한 리뷰를 남겨서 리뷰를 좀 쌓는 과정이 필요한데, 상담 받고 나한테 리뷰 남겨줘 하면 잘 봤어요, 굉장히 잘 맞추시네요, 이런 기본적인 리뷰들을 남겨주시게 될 거잖아요.
네. 네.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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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근데 그런 리뷰는 고객들이 봤을 때 이 선생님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지는 못해요.
아.
그렇기 때문에 한 줄짜리 리뷰라도 고객이 봤을 때 아, 이 선생님이랑 상담을 받고 싶게 만드는 리뷰를 남기는 게 좋거든요.
음. 아.
하나의 리뷰를 하더라도 예를 들면 와, 첫 한마디부터 이미 소름이 돋았어요.
음.
아, 선생님 단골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랑 상담을 받고 싶어 하는 리뷰들이 필요하고, 그러면 이제 처음에는 이런 리뷰의 관리를 굉장히 잘해요.
음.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리뷰의 관리가 안 되는 게 갑자기 콜이 안 오기 시작했어요 라고 해서 보면은 위에 리뷰가 굉장히 안 좋은 게 달려 있어요.
음. 네.
근데 콜이 진짜 많이 들어오던 선생님도 상담이 주춤할 때 보면은 맨 위에 있는 리뷰가 안 좋은 리뷰가 달렸을 때 그거에 대한 타격이 굉장히 크거든요.
아. 어,
그 밑에 리뷰가 아무리 좋더라도 맨 위에 1점짜리가 잘 못 맞추는 것 같아요.
아, 음,
별로예요.
음,
이런 리뷰가 남겨져 있으면은 아무래도 콜이 인입되는데 불편함이 있다 보니까 후기에 대한 부분의 관리도 필요하다라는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음, 아, 어,
두 번째는 이 소개글도 마찬가지예요. 소개글도 그냥 평범한 어떤 타로 덱을 쓰고 저는 굉장히 잘 맞추고 이런 류의 소개글보다는 고객이 봤을 때 이 선생님을 선택할 수 있게끔 하는, 예를 들면 연애만 2,000건, 2만 건, 적중률 99% 이런 식의 소개글이라고 하면은 연애나 재회에 궁금한 고객들은 이 선생님을 선택할 률이 높아지거든요.
네, 음, 음, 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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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열심히 상담하는 누구누구입니다.
음, 아,
이런 부분은 사실은 그 선생님들한테 큰 도움이 안 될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코칭을 많이 해드리고, 이 밖에도 좀 많은 부분이 있는데 기본적인 부분은 우선은 상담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중요해서 리뷰 관리라든가 선생님 소개글 관리 이런 부분들을 우선은 수정을 해주고 고객을 만드는 과정을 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음, 음, 아, 아, 아. 오, 그러니까 지금 너무 중요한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상담을 잘하려면 많이 상담하고 받아봐야 된다. 저도 교육 때 상담 받는 것도 교육비다.
네, 맞습니다.
그렇게 많이 하는데 후기 관리, 상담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된다라는 말씀이 너무 인상적인데요. 그러면 이렇게 상담 많은 경험도 쌓고 해서 상담 실력도 높이고 리뷰 관리도 잘한 선생님들 확실히 아무래도 직업적인 관점에서 상담사로서 좀 매출이 확실히 다른가.
네. 그렇죠. 확실히 차이가 날 수 있는 부분이고, 사실은 이런 플랫폼에서 처음에 입점을 해서 초반 300만 원까지 만드는 시점까지는 오래가 걸려요.
아, 네. 음,
근데 300만 원을 만들면 이후에 300에서 500, 500에서 1000 만드는 건 시간 문제라고 보면 될 것 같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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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일 어려운 거는 0원에서 300을 만드는 이 준비 기간이 좀 제일 중요한 것 같고, 이 300이 됐을 때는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단골 고객도 있을 거고 신규 고객의 인입이 있기 때문에 300이라는 수수료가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아, 음, 아,
그 이후에 500과 1000, 2000 가는 거는 사실 선생님이 열심히만 접속하셔서 상담하신다고 그러면 사실 0원에서 300 가는 기간보다는 훨씬 더 단축되고 빠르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어머, 이게 너무 놀라운 얘기네요. 300만 원까지가 힘들지, 그것만 가면 1000만 원까지 이렇게 눈덩이처럼.
그렇죠. 맞습니다.
아, 동아님이 이렇게 보신 다양한 500분의 선생님 중에 가장 많은 월 매출을 냈던 선생님, 갑자기 궁금해서 기억나시나요?
제가 관리해드렸던 선생님 중에 월 매출이 최고를 찍었었던 게 2,700만 원?
아, 아. 한 달에요.
월 한 달에.
와,
그것도 세 제외하고 실수령이 2,700이었습니다.
와,
그 선생님이 사실은 그 플랫폼에서 활동을 오래 하셨던 선생님이 아니거든요. 1,000만 원을 찍는 데까지 그 선생님이 걸린 시간이 6개월, 채 1년이 안 됐어요.
어머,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파른 성장세를 올릴 수 있었던 거는 우선은 멘토링 관리대로 잘 따라 주셨고 이후에는 선생님의 접속 시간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요.
아, 음. 아,
이게 사실은 저희가 타로 상담을 플랫폼에서 하는 것 자체도 수익을 창출하기 위한 부분이 제일 클 수밖에 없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근데 그게 안 따라진다고 그러면 사실은 접속량이 점점 떨어질 거고 사실 그에 따라서 소득이 발생한다고 그러면 본인도 모르게 접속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쵸, 그쵸. 아, 음, 아, 아,
그래서 접속률이 늘어나는 부분들이 큰 몫을 차지하고요. 또 하나는 이 선생님은 늘 접속하는 시간이 고정적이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 아,
단골을 만들려면 선생님이 활동하는 시간이 늘 고정적이어야 돼요.
어, 아,
예를 들어서 오늘 어떤 고객을 오전에 상담을 했는데 내일은 선생님이 오전에 개인 일정이 있어서 오후에 상담할 계획이다.
음, 음,
근데 일상생활을 하면 분명히 이런 경우도 많을 거잖아요.
어, 음,
근데 오늘 오전에 받은 선생님이 고객이 너무 잘 맞은 거예요. 그래서 다음날 오전에 이 선생님을 찾아왔는데 이 선생님이 없어.
음, 네.
그러면 이 선생님을 기다리지 않고 다른 선생님을 찾아가거든요.
아, 아,
그러다 보니까 단골을 만들 여지를 날려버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단골을 만들려면 늘 상담하는 시간이 일정적이어야 된다.
음,
예를 들면 이 선생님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늘 계시니까 나는 이 선생님이랑 상담하려면 이 시간대는 언제든지 상담할 수 있어 라는 걸 단골 고객들한테 인지를 시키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전체적인 상담권을 봤을 때 단골과 신규의 비율이 3대 7 정도가 굉장히 좋아요.
아,
그래서 한 10콜 정도를 받았다고 하면은 3콜 정도는 단골, 7콜 정도는 신규, 이렇게 가면은 정말 잘 상담을 유지하고 있다.
아, 아, 네, 음, 음,
근데 반면에 단골이 너무 많다.
아, 음,
근데 한 번 단골은 영원한 단골이 아니거든요.
아,
언제든지 이 단골은 다른 선생님과 상담 받았는데 마음에 든다, 떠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단골의 비중이 너무 높으면 그 단골이 빠져나갔을 때 받을 수 있는 콜이 확 줄어들고요.
음, 음, 어, 아, 아,
단골이 없이 신규 콜만 받으면은 성장세가 빠르게 진행되기가 힘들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단골의 비율을 7대 3 또는 6대 4 정도로 가져가는 게 제일 좋게 이제 진행되는 과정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어. 아, 진짜. 오, 지금 딱, 타로봄에 등록하는 선생님들이 정말 이 타로 실력, 이 리뷰, 접속 시간, 이렇게만 딱 기억하시면 인기 상담사가 금방 될 수 있을까요?
음. 음. 그렇죠. 그런 부분만 잘 지켜진다 그러면은 사실 타로봄에서는 추가적으로 선생님한테 지원해주는 뭐 마케팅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타 플랫폼에 대해서 굉장히 많거든요.
아, 네. 음, 아,
열심히 활동하시는 선생님이 저희 눈에 보이면 그 선생님들에 대한 지원은 끊임없이 지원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 아. 이제 막 들어오시는 선생님한테 우리 동아님 해주고 싶은 마지막 한마디가 있으실까요? 아,
처음에 등록되는 선생님이 굉장히 많은 시간을 접속하고 월화수목금토일 일주일을 열심히 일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아, 네.
근데 이런 전화 상담 플랫폼이라는 게 은퇴 없이 길게 할 수 있다라는 장점으로 사실은 들어오시는 선생님들이 많은데, 이렇게 초반에 무리를 해버리면은 사실은 길게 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음, 네. 음. 아,
사실은 콜이 제일 많은 시간은 어떤 플랫폼이든 보통 저녁 6시부터 새벽 2시 이 타임이 콜이 제일 많은데, 반대로 이 시간에 콜이 제일 많다 보니까 이 시간에 접속돼 있는 선생님들 제일 많거든요.
음, 음, 아, 음,
그만큼 치열하다고 보면 되고, 반대로 새벽 시간이나 오전 시간은 이 시간에 비해서 콜은 좀 적지만 반대로 활동하는 선생님들이 좀 적기 때문에 그만큼 단골을 만들 수 있는 여지는 더 많다.
음, 음, 아,
처음에 등록되시면 이 시간 저 시간 한번 쭉 해보시는 거예요.
어, 어,
그러셨다가 본인한테 잘 맞는 시간이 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시간을 이제 고정해서 운영을 하시는 게 좋고요.
음,
그리고 월화수목금토일 일주일로 봤을 때 저희 직장인과 마찬가지로 이것도 좀 쉼이 필요하거든요.
음, 아,
이런 전화 상담 플랫폼은 평일에 오히려 콜이 제일 많고 월요일 날 콜이 제일 많아요. 월, 화, 수, 목, 금 해갖고 이제 평일 날 콜이 많고 주말에 오히려 콜이 좀 떨어지거든요.
아, 음, 어,
평일에는 좀 상담을 하고 주말에는 좀 리프레시하는 이런 부분으로 해야 좀 장기적으로 갈 수 있다는 부분도 좀 새겨서 진행을 하시면은 아무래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음, 아, 음. 어머, 너무 감동적인 말씀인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타로 상담사 선생님들 거의 프리랜서니까 휴식을 갖기 어려우신데, 이렇게 딱, 오히려 오래 가기 위해서는 휴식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해주시니까, 이거는 놓쳤던 부분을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음, 음, 네,
아, 감사합니다. 한번 궁금한 점 있어 주시면은 이제 다음에 한번 여쭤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